네, 노드 교과서 강좌 2강. 2강은 이제 자바스크립트 문법이에요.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자바스크립트 할 때 항상 중요하게 말씀드리는 게 호출 스택과 이벤트 루프. 사실 이 호출 스택이 실행 context와 밀접한 연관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 부분이랑 이렇게 최신 문법이랑 제 책에서 쓰는 frontend API들. 사실 이런 거는 좀 기본적으로 알고 계셔야 된다고 제가 책 서문에 적기는 했는데 그래도 혹시나 모르시면서 혹시나 모르시는데 읽는 분들 계실 수 있잖아요. 그래서 그런 분들을 위해서 한번 복습 차원에서, 그래서 2강 만약에 개념을 모른다, 2강에 있는 개념을 모른다 하시면 뭘 하셔야 되냐면 여기서 노드 강좌를 잠깐 멈추시고 자바스크립트를 더 공부하고 오셔야 돼요. 이 정도는 알아야지 노드를 원활하게 진행하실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 2강은 여러분의 실력을 한번, 여러분의 자바스크립트 실력을 체크하는 시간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네, 그래서 여기서 이제 여기 코드가 있죠. 자바스크립트 코드. 이 코드가 어떻게 실행될지 머릿속으로 먼저 예측을 해보세요. 이게 머릿속으로 안 그려지면 실제로 돌려봐야 안다. 예, 머릿속으로 예측이 안 되고 돌려봐야 안다. 그러면 여러분은 자바스크립트를 다시 공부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런 거는 제가 머릿속으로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자, 일단 함수 선언들이 있죠. 함수 선언. 여기서 세 개의 함수를 선언하고, 함수를 선언했다는 거는 이 세 개를 메모리에다가 올렸다는 뜻이에요. 메모리에다가. 예, 메모리는 임시 그 저장 장치죠. 예, 컴퓨터가 잠깐 기억하고 있다가 새로 고침하면 까먹어요. <laughs> 새로 고침하면 까먹으니까 잠깐만 저장하고 있는 거죠. 잠깐 저장하고 실제로 실행은 first를 실행하죠. 이렇게 first를 호출한다고 그러는데 호출하면 메모리 속에서 선언을 했는지를 찾아보죠. 여기 보시면 이제 first 아까 선언을 했네요. 선언한 거를 여기서 실제로 호출하는 건 실행하는 거니까 first가 실행이 되고 first 실행 첫 줄에서 바로 second를 또 호출하니까 second가 실행이 되고 second 실행하자마자 third를 또 호출하니까 여기 third가 실행이 돼서 console log 세 번째가 먼저 뜨고 third가 끝나면 여기 끝났죠. third 끝났으니까 console log 두 번째, 그리고 여기 끝났죠. 끝났으니까 이제 first console log 첫 번째에서 끝났죠. 예.
그러면 아까 콘솔에 기록되는 거는 세 번째, 두 번째, 첫 번째 이렇게 되겠죠. 세 번째, 두 번째, 첫 번째. 그래서 이렇게 자바스크립트의 실행 순서를 머릿속으로 그릴 수가 있어야 되는데 이거를 그냥 무턱대고 막 머릿속에 그리는 게 아니라 머릿속에 이런 표 하나가 그려져야 돼요. 표 하나가. 이걸 호출 스택이라고 하거든요. 호출 스택. 함수들을 호출할 때 이게 막 스택처럼 쌓인다고 해서 여기 스택이라는 게 나오는데 스택이 뭐냐면 밑에서부터 이렇게 쌓여서 꺼낼 때는 위에서부터 꺼내는, 뭐 예를 들어 프링글스 통 해보죠. 프링글스 통. 프링글스 통이 있다고 쳐보면 거기다가 여러분이 감자칩을 하나씩 넣어요. 그러면 쌓일 때는 밑에서부터 하나씩 쌓이는데 여러분들이 감자칩 먹으려고 꺼내면 위에서부터 이렇게 꺼내 먹어야 되죠. 이게 이제 스택이거든요. 함수도 마찬가지예요. 함수도 하나 실행하는 중에 그 함수 안에서 다른 게 실행되잖아요. first 안에서 second가 실행되고 second 안에서 third가 실행되죠. 이럴 때는 쌓여요. 기본적으로 파일이 실행될 때는 anonymous라는 게 하나 쌓이고요. 이거는 크롬에서 나오는 단어예요. 그래서 anonymous라는 게 하나 쌓이고 그 다음에 저희가 first를 실행하죠. 지금 first를 처음 실행하니까 first가 여기 처음에 들어가고 그 다음에 first 안에서 second 실행하니까 여기 들어가고 그 다음에 third 실행하니까 여기 들어가고 이제 반대로 실행이 완료되면 여기서 빠져요. Third가 빠지고 여기 third 실행이 끝나는 순간 이 함수에 닿는 부분 보이시죠? 닿는 부분. 이 줄에 도착하는 순간 나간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면 third가 끝났으니까 second가 실행되고 second도 끝나겠죠. 그러면 second도 여기 호출 스택에서 나가고 그럼 지금 first랑 anonymous만 남아있죠. 그럼 first도 이제 끝나겠죠. 그러면 남은 거는 anonymous. Anonymous는 제가 파일이 시작될 때 생기고 그럼 언제 사라지겠어요? 파일이 끝나면 사라지겠죠. 그래서 마지막에 anonymous까지 다 사라지면 자바스크립트 모든 게 실행 완료예요. 그래서 요약을 하자면 이 호출 스택은 자바스크립트가 어떻게 돌아가느냐, 어떤 순서대로 실행되느냐 파악할 때 아주 중요한 건데 파일이 실행되면 anonymous라는 게 호출 스택에 제일 밑에 깔리고 그 위에 함수가 실행되면 쌓이고 실행이 완료되면 빠져요. 근데 함수가 실행되는 와중에 다른 함수가 실행될 때, 예를 들어 지금 first가 실행되고 완료된 다음에 second가 실행되면 anonymous 위에 first, second 이렇게 되는 게 아니라 anonymous 위에 first가 들어갔다가 실행 완료돼서 나갔다가 이제 그 다음에 second가 쌓이는데 아직 first가 끝나기 전에 second가 호출되죠. First가 끝나기 전에 second가 지금 호출되죠.
그런 경우에는 first도 그대로 있고 그 위에 second가 쌓이는 거예요. 예. 그러면서 이렇게 됐다가 나중에 이 순서대로 실행되면서 실행 완료되면 빠져나가는 이게 호출 스택이에요. 그래서 나중에 이 호출 스택이 텅 비게 되면 실행 완료, 자바스크립트 코드 실행 완료. 그러면 이제 그 노드가 종료가 되거든요. 근데 이거는 이제 호출 스택은 동기. 예, 동기가 뭐랬어요? 제가 순서대로라 그랬죠. 순서대로. 순서대로 실행되는 코드가 동기라 그랬죠. 그러니까 자바스크립트가 동기적으로 어떻게 실행되는지 그걸 파악할 때 쓰는 게 호출 스택이에요. 예를 들어서 저희가 위에 선언을 한 다음에 first 하잖아요. first 하면 항상 자바스크립트 코드는 위에서 아래로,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실행이 되거든요. 위에서 아래로 이렇게. 예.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잠깐 이거 second 호출되면 예, 또 위에서 아래로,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third 호출되면 위에서 아래로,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항상 이 순서를 지켜서 호출되고 끝나요. 그래서 이 호출 스택만 있을 때는 순서 파악하는 게 편한데 문제는 이제 비동기 코드가 되었을 때 setTimeout이 이제 유명한 비동기 코드죠. 3초 뒤에 run, 예, 3초 뒤에 시작하는 거. 그럼 이것도 일단 호출 스택으로 분석을 해보는 거예요. 일단 항상 통을 하나 그려두시고 호출 스택 통. 그 다음에 파일을 실행하는 순간 anonymous가 깔린다 그랬죠. Anonymous. Anonymous 그냥 깔리는 거예요. 얘를 이제 전역 scope라고 생각하셔도 되고 뭐 전역 context라고 생각하셔도 되고 그런 게 일단 있어요. 여기 function run 선언되면 메모리 어딘가에 run이 저장이 되겠죠. 뭐 메모리가 여기 있다고 치면 run이라는 게 아마 여기에 저장이 될 거예요. run. 그 다음에 이제 여기 console log 함수 호출했죠. console log 호출했으면 호출하면 항상 호출 스택에 쌓이죠. 여기 console log 이렇게 쌓이고 끝나죠. 예, 바로 끝나버리죠, 얘가. 그 다음에 콘솔, 만약에 여기가 콘솔이라고 치면 콘솔에는 여기에 시작이라고 적혀 있겠죠. 방금 console log가 들어왔다가 실행 완료돼서 끝났어요. 그럼 이번에 set timeout. 네, set timeout도 여기 이렇게 들어가야겠죠. set timeout 호출되고 끝나죠. 그래서 얘도 이렇게 끝나고 그 다음에 console log 끝. 그럼 여기에 하나 더 들어가죠. Console log. Console log 끝 하니까 끝 여기다가 끝이라고 콘솔에다가 기록하고 얘가 이렇게 나가고 anonymous도 끝나겠죠. 그러면 자바스크립트 실행 끝. 근데 뭔가 허전하죠. 예, 원래 저희가 알기로는 run 3초 뒤에 run이라는 함수를 실행을 해줘야 되는데 저희가 분명히 호출 스택 방금 아까 전에 이렇게 분석한 거 그걸로 따지면 예, run이 실행될 공간이 없잖아요. 그래서 이 호출 스택만으로는 자바스크립트의 동작을 모두 다 설명할 수가 없어요. 이제 이 setTimeout이 비동기라는 건데, 그래서 이 비동기를 설명하려면 이벤트 루프라는 게 나와야 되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이제 이벤트 루프가 나옵니다.